사랑하는 도마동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항상 한결같으신 주님의 은혜가 우리 모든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하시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교과 다섯째 날 말씀, 아침에 기쁨이 오리로다 라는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시편 오 편 삼 절입니다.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시편에서 아침은 전형적으로 하나님의 구원을 기대하는 시간입니다. 아침은 절망과 고난의 긴 밤을 끝내는 하나님의 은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침은 어둠이 물러가고 새날이 시작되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시편 오 편 삼 절에서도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고 아침에 간절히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십구 절입니다. 또 우리에게는 더 확실한 예언이 있어 어두운 데를 비추는 등불과 같으니 날이 새어 샛별이 너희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너희가 이것을 주의하는 것이 옳으니라. 베드로는 날이 새어 샛별이 떠오르기까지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에 주의를 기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샛별은 누구일까요? 무엇을 상징할까요? 계시록 이십 장 십육 절에 나 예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곧 광명한 새벽별이라 하시더라. 샛별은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다시 오심으로 더 이상 밤과 죄악과 사망이 없는 그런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주시기를 기다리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무덤에서 쉬시고 아침에 부활하셨습니다. 사망을 이기신 예수님의 부활은 모든 믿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영원한 구원의 아침을 열어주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부르는 찬미가 칠백오십구 장은 주님과 만나는 찬란한 아침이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그 후렴 부분에 이렇게 찬양을 합니다. 청아한 아침, 기쁨의 아침, 그토록 그리던 주님 곁에, 부활의 아침, 영광의 아침, 그리던 내 주님 곁에 살리. 우리는 이런 간절함으로 주님이 오시는 그 재림의 날을 소망하고 부활의 아침을 기다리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누가 그 부활의 아침, 소망의 아침, 주님 다시 오시는 그 아침에 주님을 만날 수가 있겠습니까? 로마서 십삼 장 십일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라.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두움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세상의 죄악은 더욱 깊어져 갑니다. 그러나 어두운 밤이 지나면 낮이 반드시 오듯이 주님께서 광명한 중에 이 땅에 재림하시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의 재림을, 주의 오심을 기다리는 모든 충성된 종들은 세상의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고 하나님 뜻 안에서 경건하게 믿음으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기다림의 시간은 소망을 더욱 간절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도마동 믿음의 가족 여러분, 주님의 오심을 정말로 간절히 사모하다가 영광 중에 오시는 그 부활의 또 영광의 그런 아침에 우리 주님을 꼭 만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가족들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 기도 제목입니다. 주의 재림을 위해 준비하고 살도록, 부흥하고 성장하는 교회가 되도록, 또 교회 건축 준비를 위하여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교회가 지난해 사월부터 이 교회 건축을 위한 월정 건축 헌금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 성도들이 이 일을 위하여서 정말 헌신하는 마음으로 참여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목표가 있습니다. 아, 우리가 그 일을 위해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함께 협력하여 동역함으로 인하여서 정말로 아름다운 우리 도마동 교회의 성전이 세워질 수 있도록 준비되어가는 교회가 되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소중한 하루를 허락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를 하나님의 귀한 자녀로 삼으시고 주님 다시 오시는 재림의 날을 소망하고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점점 깊어지는 어둠의 세상 속에서 주님 주시는 말씀대로 삶을 삶으로 우리가 세상에서 빛이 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준비되어 주님을 맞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도마동교회가 더 효과적으로 선교하기 위하여 새로운 성전 건축을 위한 계획을 가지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즐겨 헌신하고 준비하는 일에 함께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 모두가 한 마음이 되어 주의 귀한 아름다운 성전을 잘 건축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안식일 예비일입니다. 주의 은혜 가운데 우리 모두가 행하게 하여 주시고 저녁에 기쁨으로 주님의 성전에서 함께 만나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사랑으로 돌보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사랑하는 도마동 모든 믿음의 가족들과 오늘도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도 주님 안에서 복된 예비일 또 안식일 준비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